바라본 것, 위에서 바라보면 이쁘지 않아, 봐봐. 응? 가까이 가서 봐보세요. 좀 더, 여기, 이거 봐봐요. 밑에 거.
일단 노라고 까가고
저녁, 아침마다 문 열고 한 번씩 봐봐, 언니, 이거.
감은 딸 때가 됐는데 안 따고 저렇게 막.
어디가 밤이 있어요?
감, 감.
감. 여기는 감은 사람들이 안 먹어.
에 저렇게 익은 것은 괜찮은데.
왜 잘 안 먹어, 사람들이. 저게 무슨 나무예요, 노란 게?
은행나무죠.
노란 거 은행나무. 요거는, 빨간 거는? 밑에, 밑에 거.
원래 빨간 거.
요거, 요거. 응?
빨간 건 단풍나무.
단풍나무고. 어머니, 우리 이사 갈 집이 어느 거예요, 지금? 이사 갈 집.
저거 아니야, 저? 덮은 거?
몇 동이, 어디, 몇 동이라고 써 있어요?
69동.
어?
69동.
69동이 아니고.
그것뿐이 안 써졌는데?
69가 아니고 저거 뭐라고 읽어? 다시 한번 봐봐요. 기다려! 고두. 저기, 69가 아니고 6.
몰라. 609?
그렇지. 609동. 이제 그러니까 어머니 나중에 우리 집 오실 때 요렇게 오면 금방이잖아. 그죠? 길 안 건너도 되는 거야, 이제. 응? 여기, 바로 여기 있잖아. 이렇게. 얼마나 가까워, 이제. 찾길 안 건너도 되고. 좋죠, 이제. 응? 편하지? 한 집 같잖아, 거의 그냥.
그러니까.
응? 한 집 같아, 한 집. 뭐, 이게 거기 멀리 떨어지도록.
몇 층이야?
몇 층이라 그랬어요? 내가 얘기했는데.
몰라.
맨 마지막 숫자가 뭐예요, 저거?
마지막 숫자가 69잖아.
아니, 끝에 있는 숫자가 뭐라고 그래, 저거?
9.
9, 9층. 어. 그러니까 몇 동 몇 층? 나 이 큰아들 집 찾으려면. 어? 몇 동 몇 층?
609동.
어, 901호. 9층이에요.
요.